인공지능 대장주 엔비디아가 S&P 500 지수 내에서 올해 상승률 1위였는데 1위 자리에서 내려왔어요. 이 같은 변화가 AI 열풍에 편승을 하는 새로운 수혜주 찾기에 나선 투자자들이 반도체 업종을 넘어서 AI와 데이터 센터, 전력, 이런 전력 부분에서 미래 투자 기회를 찾아낸 데 따른 것입니다. 전력회사 비스트라 주가 상승률이 지난주에 엔비디아를 제치고 S&P 500 지수 내 종목 가운데서 연초 대비 최고를 기록했어요. 현재 비스트라가 올해 들어서 193% 상승. 그러면 3배 오른 겁니다. 100% 2배죠. 193% 3배나 올랐습니다. 지금 9달 만에. 이에 비해서 엔비디아는 두 번째예요. 141% 올랐습니다. 이어서 원자력 발전 1위 업체 컨스텔레이션이 123% 상승, 3위에 올랐습니다. 컨스텔레이션, 또 비스트라. 제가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달 9월 10일 신규 상장한 타이거 글로벌 AI 인프라 액티브 ETF 491010 글로벌 AI 인프라 액티브라고 새로운 ETF 상장 설명을 드렸죠. 좋은 종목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참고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합니다. 그 구성 종목들 중에서 비중이 1위예요. 콘스텔레이션이. 그런데 지금 올해 들어서 주가 상승폭이 비스트라 193%, 엔비디아 2위 141%, 또 원자력 발전 1위 업체 콘스텔레이션 123%, 이렇게 1, 2, 3위입니다. 그런데 이 AI 인프라 액티브 ETF의 콘스텔레이션이 7.22%로 비중이 1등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올해 들어서 주가 상승률 1위죠. 비스트라. 이거는 2%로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상장을 하고 7거래일 만에 벌써 13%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처럼 비스트라와 콘스텔레이션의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을 한 것은 투자자들이 이른바 AI 시대에 접어들면서 원자력 사업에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최근에 월가에서는 데이터 센터의 이 방대한 전력 수요와 함께 빅테크 기업들이 전력 수요를 해결하는 방안과 관련해서 청정 에너지로 눈을 돌리고 있는 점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은행 제프리스는 이달 초 비스트라에 대한 분석을 시작을 하면서 원전에서 생산한 전력을 데이터 센터에 제공하는 계약은 비스트라에 상당한 수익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분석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제프리스는 이어서 비스트라가 단순히 데이터 센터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전력 가격 상승, 높은 발전소 가동률 등으로도 수혜를 볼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또 콘스텔레이션, 엊그제 설명드렸었죠. 마이크로소프트와 20년 전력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펜실베니아주의 3마일 원전 1호기의 상업용 운전을 2028년 재개하기로 한 것입니다. 제프리스는 컨스텔레이션과 마이크로소프트 간 계약이 데이터 센터 논리를 확인하면서 원전의 기회를 넓히는 등의 전력 업계에 매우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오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제프리스는 이어서 아직 확인이 필요하다고 전제한 뒤 이번 전력 공급 계약이 일반 기업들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높은 가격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도 시사했습니다. 한편 엔비디아는 이처럼 전력회사들의 초강세로 인해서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 S&P 500 지수 내에서 최고의 상승률 기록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도 있지만 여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엔비디아가 지난해 한 해에 240%나 올라서 상승률 1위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오늘 마이크론은 오는 25일 실적 발표를 앞두고 JP모건의 비중 확대 투자 의견에 힘입어서 3% 가까이 올랐습니다. 인텔은 전 거래일보다 3.3% 급등해서 22.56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인텔은 퀄컴의 인수 추진 소식으로 3.31%나 급등을 했었습니다. 미국의 유명 자산운용사 아폴로가 최근에 경영난을 겪고 있는 인텔에 최대 50억 달러, 약 6조 7천억 원 정도를 투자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텔과 아폴로는 이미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올 초 아폴로는 아일랜드 소재 인텔의 새로운 제조 공장과 관련된 합작 투자의 지분 49%를 110억 달러에 인수했었습니다. 아폴로가 또 인텔에 구원의 손길을 내민 것입니다. 인텔이 이틀 연속 랠리했지만 인텔의 주가는 올 들어서 여전히 반토막 이상 53%나 급락한 상태입니다. 반도체 제왕으로 군림을 했었던 인텔이 경영 위기를 맞아서 매각 대상에 오르면서 반도체 시장에 지각 변동이 예고가 됩니다. AI, 인공지능을 선점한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반도체 시장이 재편이 되고 있는 가운데 이어 인텔과 같은 종합 반도체 기업이 쪼개지고 합쳐지는 과정을 거치면서 업계 판도가 또 한 번 크게 요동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 창사 이래 최대 경영 위기에 빠진 인텔이 내부적으로 고강도 구조조정을 진행하는 동시에 물밑에서 인수 합병과 지분 투자 유치 작업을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AI 경쟁에서 밀린 인텔이 반도체 시장에서 매물로 거론될 정도로 추락을 하면서 나머지 경쟁사들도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AI로 완전히 변한 반도체 시장 판도를 놓치게 되면 인텔처럼 도태될 수 있다는 반면 교사가 확실해졌기 때문입니다. 업계에서는 앞서 추진됐던 반도체 기업들의 M&A로 볼 때 이번 퀄컴의 인텔 인수도 불발에 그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인텔의 추락으로 우리나라의 SK하이닉스는 글로벌 반도체 업계에서 영향력이 올라간 대표적인 곳이 됐습니다. 삼성과 반도체 왕좌를 두고 경쟁을 했던 인텔이 지난 2분기에 정말 처참한 실적을 드러내면서 폭락을 했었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매출 순위도 요동칠 것으로 보입니다. 인텔이 4위로 주저앉은 가운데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앞세워서 실적 경신에 나선 SK하이닉스가 인텔을 턱밑까지 추격하고 있고 3분기에는 인텔을 앞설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8월 초에 2분기 실적 발표했죠. 그 다음에 폭락을 했었습니다. 인텔은 어닝쇼크 수준의 실적을 밝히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었습니다. 부진한 실적을 회복하기 위해서 대규모 구조조정과 비용 절감 프로그램을 가동하기 시작했을 정도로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불과 지난해까지 삼성전자와 반도체 매출 탑 자리를 두고 경쟁을 했던 위상이 바닥에 떨어진 것입니다. 한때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반도체 매출 왕좌를 다투던 인텔의 실적이 주저앉으면서 올 3분기 기준으로 SK하이닉스가 인텔을 넘어서 매출 3위 자리를 꿰찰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을 선점한 효과를 톡톡히 누리면서 AI로 변화된 반도체 시장 판도를 가장 잘 보여주는 기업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과거 인텔의 반도체 왕자 영광을 누리고 있는 엔비디아의 아성도 앞으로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엔비디아는 지난 상반기에 이어서 올 하반기에도 경쟁사들과 압도적인 격차를 나타내면서 반도체 시장 매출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